안녕하십니까. 땅꾼학 백오십칠 편, 오늘은 평택시 편입니다. 그래서 제목을 평택토지 폭풍, 폭등 전야라고 하는데, 폭등 전야, 폭풍, 이미 벌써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아, 지난번에 이제 이 강의에서 제일 먼저 어떻게 됩니까? 용인 이동남사에 대한 이 사건을 터졌을 때 얘기를 해드렸죠. 그러면서 어디냐, 안성을 집중 분석을 해드렸는데, 안성을 그리면서 대-, 갔다가 온 저희 제자들이 뭐라 그러냐, 교수님 육십만 원짜리 땅을 백만 원 달라고 그럽니다. 백이십만 원 달라고 그럽니다. 그럽니다. 지금 며칠 사이에 그냥 완전히 고부로 그냥 튀어버리다시피 한 거예요. 근데 자, 이런 내용에서 여러분들 한번 봐보세요. 그래서 제목을 평택토지는 폭등이냐 폭풍전야냐 똑같은 말이 되는 거예요. 이런 내용인데, 그러면 여러분 어딜 가실 거예요? 국도 가실 거예요? 일본 국도 천만 원, 이천만 원입니다. 백 평에 이십억 합니다. 이십억 해야 백 평짜리 그냥 코딱지만한 땅입니다. 거길 가실 거예요? 그러면 지방도 가실 거예요? 그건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되느냐, 이 내용은 이렇게 보셔야 돼요. 백사십사 쪽입니다. 이번에는 백사십사 쪽에 이게 책이 제대로 보이는가 모르겠어요. 자료가 지금 얘기한 백사십사 쪽이고, 그 다음에 도면이 이와 같이 중형 도면으로 해서 아홉 매가 나갑니다. 이 아홉 매가, 예, 저거 가리죠. 이 아홉 매 중형 도면이 나가는데, 이것이 가장 마지막 자료고 가장 최신의 자료로, 어, 여러분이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백사십사 쪽을 한 번에 설명드린다는 게 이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웬만한 자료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여러분들 저만이 최고 아니에요. 아, 대한민국에 유명하다라는 무슨 예를 중개업자든가 컨설턴트가 가세요. 그러면 당연히 지제하고 고덕 사이에 방축리 얘기해요. 방축리 우리 회원들 몇 년 전에 팔십만 원, 백이십만 원에 들어갔다가 삼백만 원 받고들 나오셨어요. 세 분이서 나오셨는데 지금은 요번에 갔다 오신 분들 오륙백 헌다라고 그래요. 오백 헌다라고 그래요. 독수리 심장을 가져도 이거 못 찍습니다. 그러면 삼십팔 번 국도 아까 얘기한 대로 오백, 천, 이천 정도 헌다라고 그러는데 이거 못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에 대한 대체 지역을 소개해 주시면 최고의 중개업자, 최고의 컨설턴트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것도 없다. 그러면 땅꾼대학으로 오세요. 땅꾼대학은 삼십만 원만 내면은 이와 같은 무지막지한 삼천오백 건의 이와 같은 총람을 드리고, 이러한 강의, 리필 강의 만 원, 그 다음에 신규 강의 이만 원입니다. 뭐, 저 몇 번 저희들 모임에서 얘기하는데, 저 연, 월 수입이 얼마냐? 백이십, 백오십짜리입니다. 최저 생활비도 안 되는 비용 가지고 강의 서비스에, 오늘 강의 들은 게 지난번에 백사십칠 편 다 들어보세요.
이런 강의 듣는데 지금 얘기한 대로 제가 받는 월간 수입이 백이십만 원, 백오십만 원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제 남은 인생을, 아, 저는 이제, 어, 대학도 이제 지금 얘기한 정년퇴직인데 강의 정년이 칠십 살까지 아니에요. 석좌 교수 아닙니까? 그래서 석좌 교수를 마쳤는데 재작년에 마쳤죠. 그래서 이제 칠십 중반 이제 좀 더 있으면 팔십까지 가는데 남은 여생 여러분한테 봉사해 드리려고 지금 말도 안 되는 금액 가지고 여러분한테 서비스해 드리는데, 요게 원래가 오월 달서부터 오십만 원으로 올리기로 돼 있는데 한 번 더 연장을 해드려서 삼십만 원으로 서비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자, 이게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게 짜깁기 도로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땅꾼대학 도로는 지금으로부터 약 칠 년 전에 구십팔 번 지방도가 있어요. 경기도 지방도가 있는데 이걸 땅꾼대학 일 호 도로인데 지금은 뭐냐? 다섯 개 짜깁기 하는 구간이 있어요. 여기서는 뭐, 여기서는 뭐, 여기서는 뭐, 여기서는 뭐. 도로 하나가 다섯 개 구간이 나갑니다. 고속도로도 있고 지방도도 있고 일반 도로도 있고 이렇게 해서 나가는데 이걸 땅꾼대학 이 호 도로로 인정을 해드린다 이런 얘기예요. 지금 얘기한 대로 평택이다라고 그러는 건 도시사회에서 고도산업사회로 이제 진보하게 되는 거예요. 안성은 어디나 공업사회에서 도시사회로 진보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맞는 땅값이 필요한 거예요. 소위 말해서 upzoning이라고 그러죠. 이게 가격에 대한 zoning이라고, 저 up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원곡에는 지금 육십만 원 나왔던 게 백만 원으로 바꿔 부른다라고 하는 게 이게 지역이 어느 날 upzoning이 돼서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보다 어, 이 동네가 어떻게 이렇게 바뀌었어? 그거예요. 그 지역을 찾아내는 게 우리 땅꾼대학의 목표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늦었냐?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 만약에 화성에 땅이 있어요. 땅이 있을 때 어떻게 돼요? 공인 사정상 매각을 필요로 할 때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가서 내 땅은 팔 미터 도로변에 접하고 있습니다. 공장허가 나옵니다. 창고허가 나옵니다. 근생허가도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땅은 삼백 주시오, 사백 주시오라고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근데 평택 안성은 아직은 거기까지 못 갔다 이거예요. 근데 이제 맘먹자고 덤벼든다 이거예요. 그러면 거기까지 올라가려면 어떻게 되냐? 우리의 목표는 팔백이에요. 팔 미터 도로예요. 그래서 이 자료에는 백사십사 쪽에는 팔 미터 도로에 대한 약 이백오십 건의 자료가 올라가 있어요. 그게 도면까지 백사십사 쪽에 다 올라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내용을 갖다 보시는데 요거는 우리 특별 회원들, 지금 얘기한 땅꾼대학의 전문적인 회원들을 이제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일부 자료는 히든 막을 수밖에 없는 걸 여러분이 이해해 주시기 바라요. 이게 지역의 일 순위예요.
그 다음에 지역의 이 순위 팽성이에요. 삼 순위 어디예요? 지금 얘기한 대로 청북, 그 다음에 안중이에요. 근데 옛날에 지금부터 삼십 년 전에 여기가 일 등 아니에요. 그 다음에 팽성이 주한미군 때문에 이 등 아니에요. 삼 번이 고덕 때문에 안 해요. 근데 이젠 아니다 이거예요. 이쪽 순위를 옮겨가는 거예요. 이게 지역의 이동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내용을 갖다 보시고, 그 다음에 지금 얘기한 이게 다섯 번, 다섯 개 구간의 짜깁기 도로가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어, 아, 저, 여러분들, 그 서울에 이제 강남에 가시면은 양재 아시죠? 양재에서 보면은 지금 헌릉 아이씨가 있어요. 그러면 들어갈 때 뭐라고 그래? 용인고속도로라고 이제 흥덕까지 가게 돼요. 이거 고속도로예요. 그 다음에 흥덕에서부터 어디까지 가느냐? 오산 아이씨. 오산의 그 중앙동까지 가게 되죠. 그 중앙동까지 가게 되는 거. 이건 삼백십일 번 지방도로예요. 그 다음에 진위까지 가서 진위에서 어디입니까? 용죽. 보통 얘기한 대로 소사벌 평택대학까지 지금 동부 고속화도로 공사 중이죠. 이건 또 고속화도로예요. 그 다음에 소사벌에서 성안까지는 이건 일본 국도 대체 우회도로 국대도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성안에서부터 어디야? 광덕까지. 광덕까지 가게 되면 이 광덕은 바로 민자고속도로가 되는 거예요. 다섯 개 구간이에요. 이 도로 이름을 뭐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도로를 제이 호 땅꾼대학 도로라고 명명한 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자, 지금 얘기한 대로 우리 땅꾼대학에 한번 와보세요. 다음에 여러분이 검색어를 치면은, 땅꾼대학 검색어를 치면은 여기 안내가 나와 있고 그리고 그러는데, 이게 충남 책자 받죠. 그 다음에 매주 토요일날 일요일날 강의 받죠. 그 다음에 카페에서 여러분들 특별 회원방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거기에는 바로 매번 매일 올라오는 귀중한 자료들이 올라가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면 자, 다시 한번 이제 어떻게 되냐. 우리는 국도 지방도 따지는 게 아니에요. 도로의 기능이 있어요. 도로 기능은 딱 세 가지예요. 들어보셨을 거예요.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에 보면 국도 지방도 하나도 안 나와요. 간선도로냐, 주간선도로냐, 보조간선도로냐, 집산도로냐, 국지도로냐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도로는 기능으로 보셔야 돼요. 간선도로와 집산도로와 국지도로. 우리한테 맞는 재테크는 이거예요. 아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갖다 보시고 지금 얘기한 대로, 자, 이 도로에 대한 관리 계획은 평택시 도로관리 계획인데 이 자료는 어떻게 되느냐, 가장 적은 것이 지금 얘기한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용을 하는 건데, 이게 보통 다시, 자, 이건 이제 공인중개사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도시관리계획은 몇 년 단위? 오 년 단위 수립해요. 그러니까 이 오 년 단위, 그 이천이십오 년도에 수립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일 년이 지나니까 이천이십칠 년도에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러면 현재 나와 있는 이 자료, 지금 얘기한 대로 오늘 강의하는 이 자료와 제공해드린 이 자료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사용한다 라고 보시면 될게요. 가장 최근의 자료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는 설치 중인 고속도로 계획, 그 다음에 고속도로 계획, 그 다음에 인접시군, 저 화성시와 또 아니면 안성시와 또 천안시하고 어떻게 연결되는가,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저 노선도, 그 다음에 성, 성과 분석도라는 건 뭐냐, 우리가 오 년 단위로 도시관리계획을 집행을 하죠. 사람이니까 완벽하지 못해. 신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느냐, 지금 틀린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이걸 시정을 하죠. 그 재검토 내역이 나와요. 도로가 지금 얘기한 대로 이거는 평택시만 해요. 평택시장이 화성시 뭐라고 안 그래요. 안성시 뭐라고 안 그래요. 평택시 안에서 이 안에서 도로가 어떻게 재검토하고 있나, 그 내용이 여기 나오고 여기 나오고 여기 나오고 여기 나오고, 그 다음에 스물네 곳에 대한 우선수 투자 순위가 여기 나옵니다. 이 전서부터 봐야 되죠. 그래서 일 번은 비전에서 안성 공도간 연결도로를 일 번 순위로 놓겠다. 뭐는 이 번이다. 삼 번은 뭐다. 사 번은 뭐다. 우선순위, 투자에 대한 순위도가 나와 있어요. 자, 순위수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자, 계획을 갖다가 어떻게 되냐, 이제 반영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바로 옆번호고 이 번호고 맞춰보셔야 돼요. 이거는 이제 계획을 즉시 반영을 하겠다라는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축의 변화가 나오는데, 이 번호들은 평택시에서 매긴 번호이기 때문에 제가 만든 번호가 아니에요. 바로 이게 땅꾼대학도로예요. 이게 몇 개? 다섯 개 이름에 칼라도 다르잖아요. 칼라도. 다섯 개 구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쪽 도로에다 관심을 갖자 이거예요. 그럼 이쪽 도로에는 공사 중이에요. 지금 고속도로, 여러분 브레인시티라고 들어봤죠? 후면도로예요. 여기에서 용이, 아, 저, 어디입니까? 이제 지금 얘기한 소사벌지구, 소사벌 이 지구까지 나가게 되는데, 이러한 도로도를 지금 가서 주변에 가면은 고시가 된 게 있고, 고시가 아직 안 된 게 있어요. 우린 뭐까지 타치한다? 고시가 안 된 자료. 이 자료를 보면은 전국의 고속도로 약 이백 군데가 고시된 자료, 고시가 아직 안 된 자료. 공사 끝난 거는 다 빼버렸어요. 작년도 자료에 파주 문산, 아, 저 서울서부터 문산 가는 고속도로 이런 것들은 다 인터체인지 다 빼버렸어요.
그러면 새로운 고속도로들이 나오죠. 아이씨가 아직 결정이 안 돼 있는데 예견을 해드려요. 구십오 퍼센트 맞췄습니다. 이건 뭐 저희 제자들이 너무 다 잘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내용 갖다 보시고 평택 구상도, 도로망 구상도, 그 다음에 현안 문제, 이게 민원이 들어온 게 있죠. 자, 이거는 우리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달라. 민원 들어온 거, 내용, 도면, 거리, 뭐, 어, 구간, 뭐, 내용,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 얘기한 대로, 아, 이제 지금 확장해달라라고 그래가지고, 그런데 서부 내륙고속도로 잘 아시죠? 제천 가는 거예요. 제천 가는데 여기다 아이씨를 신설을 해달라 이런 얘기예요. 아이씨를 신설해달라. 민원이에요. 그래서 내가 했을 때 어떻게 되는가 이대로 내용이 나와 있죠. 그 다음에 그 유명한 여러분들 얼마 전에 개통을 했죠. 진위 남사. 진위하고 남사로 들어가는 경부고속도로에서 인터체인지고 여기가 지금 그 유명한 이백십오만 평의 이동 남사 그 시스템 반도체 아니에요. 이거에 대한 고속도로가 이렇게 해서 나와 있는데 이 도로가 편도예요. 그래서 양방향으로 나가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요번에 이동남사에서 이 문제가 나왔을 때 제일 먼저 거론된 게 지금 얘기한 교통대책이 이게 이제 양방향으로 나오게 되는데, 그럼 이 도로를 여기 화성, 저 여기에 있는 오산시장이나 여기 있는 평택시장이 가만히 두고 볼 것 같아요. 여기에서 연결되는 도로들이 나오게 된다. 이게 신설도로예요. 이런 도로 주변에 가 있어야 어 거기 옛날에 뭐였는데 지금 저렇게 변했어 이러면서 인생 역전이 되지. 여러분 기존 도로 일본 국도라든가 그 뭐 지방도라든가 이런 도로 나와 있는 거 가봐야 뭐냐게. 땅값만 비싸잖아요. 아까 얘기한 대로 몇십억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내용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이 개발 총람은 여러분 총람 한번 회원이 돼보세요. 제 인생 마지막으로 여러분한테 서비스 해드린 것처럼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회원들이 더 잘하세요. 리필 강의 만 원, 신규 강의 이만 원에 이런 자료 드리고 강의 드리고 그랬는데 제 연봉이라고 그러면 안 되고 월 수입이 백이십, 백오십만 원짜리 최저 생활비도 안 되면서 여러분한테 봉사를 지금 몇 년째 해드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내용에 대한 이제 나오는데 다음에 가셔서 땅꾼대학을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 지금 얘기한 대로 여기에 진위 도로는 어떻게 나오고 뭐는 어떻게 나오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이 내용이에요. 공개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근데 집어는 공개 우리 회원들만 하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안성휴게소 아시죠? 내려가다 오른쪽 왼쪽에 있죠. 오른쪽에 여기에서 아이, 아이, 하이패스 휴게소를 내겠다. 그래서 용이지구 용이동으로 요걸 빠져나가게 해드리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 지역에서 뜨는 지역이 있을 거 아니에요. 뜨는 지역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지역을 잡아야죠. 그런데 거기에 사거리가 생겼다. 이건 난리가 나죠. 그야말로 인생 역전입니다. 이러한 내용을 잡아라 이런 얘기예요.
이제 지금 얘기한 이전 문제, 아이씨, 그다음에 안성 평택 아이씨가 너무 복잡하니까 이전하는 문제. 그래서 어디로 어떻게 계획이 돼 있냐. 그 다음에 이러한 자료들이 이제 최적 방안이라는 것이 이 도면이 여기에 다 나와 있는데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이 도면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기에 번호가 이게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큰 도면으로 해서 이게 아홉 장을 만들어 드린 거예요. 만들어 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 가지고 보시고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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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전부 그거 도면이에요. 그거에 대한 자료예요. 그래서 이건 꼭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C, 뭐 D, 뭐 이렇게 해서 내용 다 위계 조정 뭐까지 해서 뭐 어디서부터 어떻게는 어떻게 된다 라고 우리는 얘기, 민원 반영 또 어떻게 한다, 신규 도로는 어떻게 한다, 뭐는 어떻게 한다. 그 다음에 진위지역 농어촌 도로가 나오는데 기존 농어촌 도로에다 신규 지정하는 농어촌 도로가 있어요. 새로 지정합니다. 그런데 진위 같은 경우는 더 지정할 거예요. 이제 더 난리가 날 테니. 그래서 이제 안중지역, 그 청북지역, 팽성, 그 다음에 동부지역, 그 다음에 민원검토, 진위면에 새로 신규로 지정하는 농어촌 도로는 어디냐? 진위면 실리 사공육에서 칠 번지, 또 이 번은 독곡동 이공오에서 이십오 번까지 라고 해서 지번까지 다 나와 있죠. 이게 신규 지정을 하는 지금 얘기한 농어촌. 이 팔 미터 도로변이 있으면 아까 얘기했던 그거예요. 내 땅에서 창고도 줘요. 그 다음에 공장도 줘요. 그 다음에 또 뭐냐 근생을 하니까 나 평당 오백 주시오, 삼백 주시오 라고 그러는 게 이제 머지않아 나타나게 된다. 고덕면에는 이런 내용이 있어요. 청북에는, 오성에는, 포승에는, 팽성에는, 그 다음에 농어촌도로 총괄도 이 자료도 아까 얘기한 이 큰 도면에 나와 있어요. 왜냐? 이 내용을 봐야 되는데 여기에 약 이백오십 개의 팔 미터 농어촌 도로가 여기 들어가 있다 이거예요. 이게 국지도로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이제 여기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자, 요거 설명을 해드려야죠. 경부고속도로와 일본 국도 여기에 땅꾼대학 도로가 이게 몇 개가 짝있기에 다섯 개가 짝있기에요. 이 구간에서 아 용인에 가서 여러분들 흥덕에 가서 평당 뭐 지금 어 뭐 주거지역도 오백, 칠백 그다음에 뭐 도로는 뭐 조금만 다 따라오면 천만 원 달라고 우리는 이 지역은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신설되는 데와 예정인 데와 이런 데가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데에서 여기에서 공개할 부분이 있고 공개를 못하는데 다만 공개 못한다는 거는 일반인들은 양해를 구해 주시고 우리 회원한테는 자꾸 얘기한 대로 이 자료 안에 다 있어요. 자료 안에 다 있으니까 우리 회원들, 어, 요걸 어, 어떻게 됩니까? 강의에 참석을 토요일 날 일요일 날 못 하셔가지고 저기에서 지금 한 오십여 명이 그 이제 특별로 받으셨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이 자료를 여러분이 꼭 참고하셔서 현장 답사하시고 중개업소도 들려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정보 보안을 갖다 여러분이 유지하시면서 여러분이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기 봐보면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 보면 결정고시라고 나오죠. 여기 결정고시라고 나오는데 이 결정고시되어 있는 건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에 나와 있는 거예요. 이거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일단 이제 이렇게 봐보세요. 결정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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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백동까지 가면은 이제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나오면 지점 확률이 뭐예요? 구십오 퍼센트. 이거는 거의 맞춥니다. 거의 맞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이런 자료들은 아, 요거는 참고, 참고적으로 설명을 해드려야 되겠네요. 자, 여기 성안 아이씨가 여기서 끝나요. 끝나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민자고속도로를 놓겠다라고 그러는데 여기가 이제 성안 안궁 아이씨가 되는 거예요. 근데 모빌리티가 바로 여기예요. 근데 그 옆에가 북부 비아이티예요. 이게 직산에서 있는 비아이티 산단이 돼요. 그렇게 되니까 이 두 개 산단이 백육십만 평이에요. 어마무시한 산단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주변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저희는 지난 이월 이십사일 날 이미 삼월 십오일 날 지금 얘기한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터지기 전에 저희 어디까지 연장을 했어요? 탕정을 해서 풍세로 해서 세종시의 무슨 면? 소정면까지 연장을 했잖아요. 저희 공격권 거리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을 이제 지금 다음 다음 주에는 천안시를 또 중점, 이와 같이 중점 분석을 해드려요. 그래서 지금 얘기한 땅꾼대학도로, 땅꾼대학도로 여기서는 이제 공개할 수가 없는 도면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왔어요. 자, 그래서 이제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이 내용이 어떻게 됩니까? 결정고시돼 있고 이 등이 백이십삼 쪽이에요. 백이십삼 쪽이고 그러는데, 어, 나머지 구간은 여러분들 자료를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어떻게 됩니까? 어, 지금 얘기한 대로 공사에 대한 구간에 지금 얘기한 도면들이 나와 있죠. 아, 자, 이와 같이 도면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도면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하셔라, 무엇하셔라 라고 그래가지고 자료를 올려놔드렸으니까, 아, 우리 땅꾼대학 회원님들, 어, 회원님들, 여러분 이 자료 가지고 제가, 제가 아직도 근력이 왕성할 때 여러분 반드시 인생 역전하셔야 돼요. 가장 적은 비용 가지고 가장 커다란 로또 땅을 갖다 찾아낼 수 있는 게 우리 땅꾼대학 아닙니까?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